밀루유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알림 필수.
야, 벤치 그걸 누구 잡았다? 은근? 누가 잡았어?
저도 몇 마리 잡았는데?
어?
저랑 태형이가 좀 잡았어.
벤치?
어.
언제 잡았냐?
아까.
형 벤치 여기서 엄청 났어요.
음.
다 삼 미터, 다 삼 미터. 얘네 다 삼 미터에서 났어.
다시 쭉 한번 끌어줘봐, 옆으로. 어, 그렇지, 그렇게. 어, 나 또. 그냥 드롭봉 한다, 야. 뭔지 모르겠어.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저거. 그렇지. 랜딩해. 그렇지. 똑같아. 야, 뭐냐, 이거. 뭐냐, 이거.
뭐야?
하나 빼. 야, 이거 이미 문 것 같아. 쳐. 좋아, 좋아. 천천히, 천천히 해서. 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안 보여. 야, 가만히 있어. 어?
이거 사장님 몇 메다예요?
에?
몇 메다예요?
삼 미터.
삼 메다?
어. 지렁이 새우야.
지렁이 새우? 오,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또 삼켰네. 저, 저 니끄립 좀 줄래? 아, 얘, 아까.
어.
얘 바늘 삼킨 것 봐. 좀 다시, 좀 다시. 됐어. 쳐. 그렇지. 그냥 드롭봉 해도 돼. 오, 크냐? 커? 어, 좋아. 잡. 아, 아, 아. 드롭봉 해도 돼. 두루 들어야 돼. 됐어, 됐어.
뭐 이거?
옆구리 꼈구만.
미끼 뭘로 하셨어요?
지렁이 새우야. 자, 세 번째. 이게 뭐냐? 아, 돗돔이구나. 집게.
몇 메다예요, 혹시?
에?
몇 메다예요?
삼 미터. 지렁이 새우. 아, 크다.
낚싯대 빠졌다고요.
저기 옆에,
옆에 거.
어마어마하네, 능성어.
딱. 맞지? 한 마리만 노리면 되는 거야. 재현아! 재현아! 야, 아우야.
그게 한 마리 있거든.
아.
팔팔도 끝나는데? 아니, 따로.
내일, 내일 아침에.
아, 네, 아침에.
아침에. 어차피 공장 넘어가야 되니까.
밀루유떼 구독과 좋아요 꼭 알림도 필수!